안녕하세요. 문학문화콘텐츠학과 학생회 미디어국장 박수진입니다. 오늘 예, 박수 쳐주세요.
와.
오늘 문콘등판 이렇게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 오늘 문학문화콘텐츠학과 소개를 해보고 그 뒤에는 미리 받아두었던 질문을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학문화콘텐츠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성대학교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단에 대학원이 아니고 대학대학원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창의융합대학 그리고 홈페이지 바로 가기 누르시면은 창의융합대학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시면은 문학문화콘텐츠학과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학과 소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문학문화콘텐츠학과는 원형 스토리텔링의 보고인 고전, 현대문학 지식을 습득하고 콘텐츠화하는 방법을 학습하며 콘텐츠 기획을 연습하고 디지털 콘텐츠 제작을 실습하여 시대가 요청하는 완성형 문화 콘텐츠 기획자 양성을 목표로 한다.
<laughs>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문학에서 이제 배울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문화 콘텐츠 기획하고 제작하는 데 접목을 시키는 방법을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제일 간단할 것 같아요. 학과 소개, 그 다음에 교수 소개, 교육과정 로드맵, 교육과정 소개 등등이 있는데 그 옆에 교육과정 소개 들어가시면은 1학년부터 4학년까지 들으실 수 있는 교과목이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교과 프로그램 들어가 보면 스토리 발굴단, 영상 크리에이터 챌린지가 있는데 이 두 프로그램은 제가 알기로는 2022년에만 진행이 됐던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고 이 밑에 학과 창설 기념 특강 시리즈는 작년에 특강이 진행됐었는데 피디님들도 오시고 또 누가 왔었죠?
작가님?
작가님?
약간 웹툰 작가 이런 거 있지 않았어?
아, 맞아. 웹툰 작가님도 오셨고 각 분야에서 이제 지금 현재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큰 도움이 됐던 비교과 프로그램이었어요. 에타를 한번 간단하게 에타가 아니고 저희가 <laughs> 학교 홈페이지를 한번 살펴보았는데 이번에는 학생들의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로그인을 해봤는데요. 문학문화 콘텐츠라고 검색을 하면은 잘 안 나와요. 사람들이 길어가지고 맨날 줄여서 쓰기 때문에 문콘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문문콘 기읍 디귿 히읗 교수님 서면 신청해본 사람이 있어? <laughs> 서면 신청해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네.
연서 해본 적 있어? 서면 신청?
아니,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전공이라서 할 생각도 못 하다가 이제 갑자기 작년부터 새로운 세계가 열리면서
작년부터 갑자기 그 경쟁률이 너무 높아지면서 전공을 못 잡는 경우가 종종 속출하고 있는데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문문콘 학과 이번에 3학년 올라가는데 경영학부로 부전공 신청 고민 중입니다. 문문콘으로 심화전공, 경영으로 부전공하면 나중에 도움될 가능성 있을지 궁금합니다. 근데 사실 부전공을 이제 3학년 올라가서부터 부전공 신청이 가능한데, 저도 원래 이번에 부전공을 신청할까 하다가 학과 전공 수업이 다양화되면서 굳이 부전공을 신청할 필요가 있을까? 또 이 트랙으로 선택한 친구도 있고 부전공으로 선택한 친구도 있고, 제가 아는 동기 중에 한 명은 지금 이 트랙으로 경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건 정말 자기 적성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갈리기 때문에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질문! 문문콘 학과 듣고 싶으면 이 트랙으로는 이제 안 되는 거고 무조건 전과하는 수밖에 없는 거임? 이 트랙도 가능은 한데 이제 수요가 너무 많을 경우에는 학점으로 잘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컷이 12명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한 4점대 정도로 유지를 해야 들어올 수 있다라고. 지금도 댓글에 보면은 2학번까지는 성적순 커트였는데 2, 3 이후로는 잘 모르겠으니까 학교에 전화해보는 게 제일 정확해. 아는 2, 3 친구들 말로는 바뀌었다나 뭐라나 하던데. 제일 정확한 거는 학과 사무실에 전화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니까요. 전화하세요. 번호 제가 새겨드릴 테니까 전화 한번 해보시길. 질문이 많아요. 일단 하나씩 답변해보겠습니다. 데스크탑이 이미 있다는 전제하에 노트북, 태블릿 둘 중 뭐가 더 필요하고 많이 사용하는지. 저도 데탑이 있기는 한데 태블릿보다는 노트북을 좀 많이 사용하지 않나. 학교 다닐 때 노트북이 무거워도 일단 노트북을 들고 가요. 아무래도 좀 필기하는데 저는 노트북이 조금 더 편하고, 또 특히 저희 학과는 PPT를 많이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노트북을 들고 다니세요. 데탑 혹은 노트북 사양이 간단한 영상 편집 정도면 되는지, 아니면 무거운 프로그램도 돌릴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고사양이어야 하는지. 데탑이 프로그램이 돌아갈 정도면 노트북은 간단한 거, 이런 LG 그램 같은 가벼운 걸 구매하셔도 된다. 근데 데탑이 잘 안 돌아간다. 그러면 노트북을 조금 사양을 높게 사셔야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지금 LG 그램으로 프리미어 프로를 돌리려고 하면 일단 들어가는 것부터가 문제라서. 다음 질문이 프리미어, 어도비, 에펙 돌리나요? 사실 애프터 이펙트는 저희 학과 전공에서 배울 일은 없어요. 프리미어 프로는 이제 배우는 수업이 한번 있기는 한데 그 수업 외에는 딱히 배우는 교과목은 없다. 문문콘은 하나의 학과로 개편되어서 어느 정도 개인적인 것이 적고 매일 같은 사람을 보고 같은 수업을 듣고 그런가요? 그렇죠. 거의 그 전공 수업 때마다 다 아는 얼굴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고등학교 때 마냥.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끈끈한 느낌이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교수님들 어떤가요? 그리고 과 분위기 어떤가요? 물론 이제 수업 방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성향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종종 생길 수는 있는데, 사실 다른 학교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우리 학교 교수님들은 선녀다. 사실 그리고 또 이제 학생들한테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려고 하세요. 그래서 저는 교수님들 좋습니다. 진짜로. 문문콘 김보름 교수님. 김보름 교수님 원래 첫 수업 때 자기 사진 올리는 거 하셔? 갑자기 과제로 올라와서 조금 당황스럽네. 네, 본인 셀카 올려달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교수님이 이제 학생들 얼굴을 외우고 이제 이름을 외우려고 이제 그 과제 그 올리는 란에다가 본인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달라. 한번 에타는 한 이 정도만 보도록 하고 저희가 뒤에 질의응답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이번에는 신입생 그리고 재학생분들에게 미리 받은 질문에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과 관련 질문, 수강신청 관련 질문, 수업 관련 질문, 그리고 기타 질문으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강신청 관련 질문들이에요. 문문콘은 주야교차를 왜 허용하지 않는지 궁금합니다. 정확히는 야간 학생이 주간 수업을 잡는 것이 불가능하고 주간 학생이 야간 수업을 잡는 것은 가능합니다. 야간 학생이 주간 학생보다 인원이 적기 때문에 야간 학생분들이 주간 수업을 들을 경우 야간 수업에서의 인원이 적어지기 때문에 폐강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즉, 야간 학생의 기본적인 수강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졸업과 관련된 이유 외에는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야간에서 주간으로 교차 수강하는 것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 수강 신청 관련해 질문드립니다. 문문콘은 한성대의 다른 학과들과 달리 학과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일트랙이 자동적으로 정해지고 전공 기초 과목인 문화 콘텐츠에 의해 방송영상 크리에이터의 세계를 학교에서 자동적으로 잡아주는 건가요? 아니요. 전공 수업은 모두 본인이 직접 수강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문화 콘텐츠의 이해는 전공 기초 과목이라서 졸업 전에는 꼭 수강을 하셔야 하고, 방송영상 크리에이터의 세계 교과목은 전공 선택 수업이기 때문에 듣고 싶다 하면 들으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공 선택 교과목이 굉장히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강의 계획서를 확인해 보시고 본인 진로와 연관이 있다 혹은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수강하시면 됩니다.
필수 교양이 학교에서 알아서 짜주는 교양이라면 시간까지 정해주나요? 네, 수업 시간까지 정해주니까요. 본인 시간표에 필수 교양이 잡히는 걸 확인하고 남은 학점 어떻게 수강하실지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인지 궁금해요. 사실 이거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어제 하루 종일 고민해봤는데 이 트랙으로 선택하면 이 질문 받고 궁금해서 저도 학과 사무실에 <laughs> 여쭤봤습니다.